아씨, 이게 뭔 개똥 같은 우와! 논스톱으로 스루 찔르면 이거 실축에서 약간 그 외질이 했던 거랑 또 비슷하죠? 아 근데 팀은 형님 팀이 더 좋죠 솔직히.
에이. 아, 안 돼.
QA입니다 형님. 이번에 골.
그런가 봐.
형님 이거는 QA. 이렇게. 아씨, 이게 뭔 개똥 같은 우와! 네이마르. 삼각 패스 딱딱딱 아래 한 번 더 주고 백 샷. 그래서 크로스 헤딩 골. 말하는 대로 펠레.
힘이 넘는데.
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속도 빨라 하려고 하지 말라니까. 이거 또 골이잖아. 에휴. 호나우 진우.
아니지. 아, 이거.
와, 호나우 지뉴 때려 부수는 소리가 장난이 아닌데요. 형님 골입니다.
지금, 아.
아 형님 이 A 패스 할 때는 이게 잘 막으셔야 돼요.
어?
와, 방금 거 QA 크로스였거든요. 얼리 크로스. 이거는 CA고. 와, 이거 잘했다. 이거 A 패스를 엄청 잘 줬어요. 논스톱으로 A 패스, CA로 A 패스 준 건데 이렇게 톡 찍어가지고 주네. 와, 패스 좋았다 이거. 못할 것 같은데? 와, 히카루도 카카. 어우씨, 이번 판은 왜 이렇게 또 잘해? 다니우 아우. 또 지셨는데 우리 후원까지 또 해주시고, 역시 우리 거친 남자 형님은 너무 대인배시다.